안녕하세요. 엔지니어링센터 공정기술팀 유민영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공정 설계는 Core Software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엔지니어링에서 가장 중요한 팀이라고 자부합니다. 플랜트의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피앤아이디와 프로세스 데이터를 시작으로 프로젝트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생산기지 설계와 설계 영역 확대를 주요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티에프 인력을 구성하여 생산기지 설계에 대한 전문성과 효율성을 확보하였고, 케미컬, 산업 플랜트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여 설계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꼼꼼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정기술팀에서 작성하는 데이터가 디테일 파트의 설계 기준이 되므로 작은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모든 과정을 신중하게 계산하고 또 계산된 데이터가 정확한지 반복 확인하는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다르게 중에서 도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본인이 리드 엔지니어라는 마음을 가질 때와 그렇지 않을 때에는 프로젝트를 임하는 자세가 달라집니다. 회사를 대표한다는 책임감과 주인의식으로 나날이 발전한다면 뛰어난 공정 엔지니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어, 관리,
아, 또, 또 내렸네, 또 내렸네.
좋아, 좋아. 훨씬, 훨씬 좋아, 훨씬 좋아.
아, 그래요?
관리 잘하시는데요?
네.